영어 2 고2 능률김 제2과의 본문 6과 살펴봅니다. Experiencing the Golden Years. 황금기를 경험하게. 이제 요거 아직 안 나왔어요. 예, 타인의 신발을 신고서 아직 안 나왔습니까? Early in the experiment, 실험 초창기에 Trent tried to get on a bus to go downtown. 시내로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려고 했습니다. Due to the special bodysuit and lenses. 자, 특수한 의상과 렌즈 때문에 due to he had trouble ing 했어요. Had trouble ing 뭐뭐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Climbing up the stairs of the bus. 버스의 계단에 오르는데 애를 먹었답니다. 됐나요? Then a person who was waiting behind him started rushing him. 분사구문입니다. Expressing annoyance. 그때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 남자 뒤에서, 트렌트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한 사람이 rushing, 막 밀친다, 돌진하다 그러네요. 여기선 재촉하다. 그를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면서? 짜증을 표하면서, 승질 내면서. In his hurry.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 사람이 좀 급해지죠. 그래서 이 his는 누구야? 트렌트입니다. 이 남자 아니요. In his hurry to step onto the bus. 버스에 발을 디디려고 그가 서두르면서가 돼요. 서두를 때 Trent almost fell on the stairs. 계단에서 하마터면 거의 떨어질 뻔 했어요. 떨어진 건 아니요. 떨어질 뻔한 거야. 넘어진 뻔한 거야. 떨어졌다보다는 fell on이니까 계단에서 자빠진 거죠. 자빠질 뻔했습니다. He was astonished. 이것도 surprised도 같은 감정형용사입니다. 감정형용사 뒤 to부정사, 그 감정의 원인이죠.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To see the disrespectful attitude toward old people and the way they were treated. 이때 they는 old people이고요. He는 Trent고요. 이 disrespectful attitude를 보여주는 사람은 트렌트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죠. 막 짜증내면서 빨리 가 빨리 가 하는 했던 그 사람이에요. 그는 깜짝 놀랐어요. 그런 무례한 태도, 노인에 대한 태도를 보고서 깜짝 놀랐고, 노인에 대한 무례한 태도와 이거 하나와 또 방식이죠. 그 노인들이 대우받는 방식, 대우받는 방식, how 쓰지 않습니다. 관계부사 대신에 in which 쓸 수 있어도, 예. The way how, how 쓰지 않아요. 노인들이 대우받는 방식과 노인에 대한 무례한 태도를 보고서 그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렌트가 지금 노인 분장했잖아요. 옷도 입고 얼굴에 주름살 메이크업도 하고 그래서 지금 밀친 거야. 아.
됐죠? Later, 나중에 he visited the restaurant, 식당에 방문했습니다. 어떤 식당이냐 하면 where he once worked, 그가 한때 일했던 식당, 관계부사예요. 주어, 동사, 자동사니까 목적어 필요 없죠? 완벽한 문장이야. 관계부사 where 쓴 겁니다. 그가 한때 일을 했었던 식당에 방문했는데 but 하지만 he noticed, 그는 알아챘습니다. 뭐라는 걸? No one paid much attention to him, 자기에게 어떤 사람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챘어요. 응? 아무도 나를 신경 안 쓰네? 예. People acted as if he weren't there. As if 가정법이고 비동사의 과거형 썼으니까 가정법 과거예요. As if의 뜻은 마치 뭐뭐처럼. 사람들은 행동했습니다. 마치 트렌트가 그곳에 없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Trent started to realize what it felt like to be invisible. Invisible은 눈으로 볼 수 없는, 눈에 안 보이는 이에요. 트렌트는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그것이 뭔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투명 인간 취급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느낌이 드는지, 어떤 느낌인지, 어떤 기분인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자기도 노인 싫어했잖아. <laughs> 그렇죠? 그 느낌을 느낀 거야. However, there were some brighter moments that helped Trent have a more cheerful view of growing older. 하지만 있었답니다. 좀 더 밝은 순간이 있었는데요. 어떤 밝은 순간이냐 하면 트렌트로 하여금 좀 더 활기찬 관점을 갖도록 도와주는 더 밝은 순간이 있었는데요. 어떤 관점이냐 하면, 무엇에 대한 관점이냐 하면 더 나이가 든다. 이 become 의미라고 그랬죠. become. 형용사가 있을 때 노인이 된다는, 더 나이가 들어진다는 것에 대해 좀 더 활기찬 관점을 갖도록 도와줄 수 있는 도움을 준 몇 가지 어느 정도 좀 더 밝은 순간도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직 몰라 지금. 예. View, 견해 관점, perspective, standpoint, point of view 등등 있어요. 다음. When Trent took a short trip to Colombia, 트렌트가 콜롬비아로 짧은 단기 여행을 갔을 때 he encountered a delightful, delightful older people, Andre, 78, and Eunice, 76, who were there to learn salsa dancing. 그는 만났어요. 활기찬 노 부부를. 누구누구 하냐면 78세의 안드레와 76세의 유니스 이 두 사람인데 그런데 그들은 살사춤을 배우기 위해 그곳에 있었답니다. 라는 말이죠. 됐나요?
While having a conversation with them, 그들과 대화를 나누는 동안 Trent was impressed. 그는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뭐에? By the fact that. 자, 추상명사 플러스 that이니까 동격의 접속사이고 뭐뭐라고 하는으로 해석합니다. They were still healthy and content with their lives. 그들이 여전히 건강하고 만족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무엇에 만족할까요? Content with. 그들의 삶에 그 노부부가 만족하고 있고 여전히 건강하다라는 사실에 그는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The passion they still had for life inspired Trent to start making some huge changes in his life. 자, 그들이 여전히 갖고 있었던 뭐에 대해? 삶에 대해 그 노부부가 여전히 갖고 있었던 열정이 영감을 불어줬습니다. 고무시켰습니다. 트렌트로 하여금 만들기 시작하도록 고무시켰습니다. 뭘 만들어? 그의 삶에서 뭔가 커다란 변화를 이루기 시작하도록 영감을 불어넣습니다. 됐나요? 네, 여기까지 본문 6 살펴봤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본문 7 이어갑니다. 여러분 책 덮지 마시고 계속 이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7 7. 예, 아, 본문 7. 7 7이래. 예, 계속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거 이제 왔습니까? 타인의 신발을 신고서 이 느낌 옵니까? 예? 예, 감이 오신다고요? 예, 좋습니다. I realized life was too short to just sit around and wait for things to happen to me, he said. 나는 깨달았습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됐죠? 인생이 뭐뭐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됐죠? 근데 그 뒤에 too to가 나왔네. 예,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할 수 없다로 can't로 해석하는데 끌리지 말고 일반 형용사 뒤에 to부정사 이 to를 뭐뭐 하기에로 해석해야 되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 저 벨스 중앙영문법 제2과정에 too to 나옵니까? 예, 뭐뭐 하기에. 자, 나는 인생이 너무나 짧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뭐 하기에는 그저 sit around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너무 짧다고. 뭘 기다리기에는 wait for to 부정사의 의미상 중으로 for things입니다. 일들이 나에게 어떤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기만을 그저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너무 짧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라고 그가 말했다. 됐죠? Now that 별표 치시고요. 예. Now that 주어동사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제 주어가 동사하니까 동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세요. 예.
Trent knows how important it is to plan and save for the future. 끊어볼게. 이제 트렌트가 알고 있기 때문에 뭘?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게 뭔데? To plan and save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해 계획을 세우고 저축한다는 바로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 He has decided to find a more stable job and move out of his parents' house. 그는 결심했습니다. 좀 더 stable한 직업, 안정적인 직업을 찾고 그의 부모님의 집에서 move out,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To find, to move out 돼 있습니다. Move out of, 뭐뭐에서 나오다. 이사 나오다. 뭐 집이 있어야 이사를 나오지. 몸만 나오면 되잖아. <laughs> 됐나요? Trent has also started to exercise regularly. 끊어볼게. 트렌트는 또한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시작했어요. 됐죠? So that can, so that can, so that 뒤에 조동사가 있으면 목적을 나타낼 수 있다고 그랬죠? So that he can stay healthy and fully enjoy his golden years in the future. 뭐 할 수 있도록? 그가 건강을 유지하고 그의 황금기를, 언제 황금기? 미래에 그의 황금기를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노인이 돼서 체력이 떨어지면 힘들죠. <laughs> 운동하는 거예요. Living as an old person was a hard experience for both Regina and Trent. 끊어볼게. 자, 자격을 나타내죠. 노인으로서 사는 것은 힘든 경험이었어요. 레지나와 트렌트 두 사람 모두에게. But 하지만 they consider it an invaluable one 했어요. 이때 one은 어디 갔어? 여기 experience를 대신하는 부정대명사입니다. Invaluable은 부정의 접두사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엄청나게 소중하냐, 강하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것을 이렇게 노인으로 사는 그것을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가 됩니다. 됐죠? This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helped them understand not only the physical changes that older people go through, but also the way society treats them. 예. Okay. In a lifetime, 평생 동안에 once 딱 한 번의 opportunity, 기회. 이 인생에 있어서 한 번만 있는 이 기회가 도움을 줬어요. 그들이 이해하는 데에. 무엇을? 두 가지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That야 관계사부터 볼게요. 나이 든 사람들이 go through suffer죠. 예. 겪는 신체 변화뿐만 아니라 또 뒤에 관계사 나왔죠. 사회가 그들을 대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노인 자신의 입장에서도 보고 세상이 노인을 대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이해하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얘기죠.
By walking in someone else's shoes, Regina and Trent were able to see that the elderly also enjoy life with passion. 지금 해볼게. 타인의 신발을 신고서 걸어감으로써, 응? 레지나와 트렌트 두 사람은 볼 수 있었습니다. 노인들도 또한 열정을 가지고 인생을 즐긴다는 것을, 엥? 타인의 신발을 신고 걸어감으로써, 이제 나왔네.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봄으로써. 예, 타인의 신발을 신는다는 말은, 예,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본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이제? 예. 이제 의문이 풀렸어요. Moreover, 더욱이 the experience changed the way how they conduct their lives. Conduct는 지휘하다, 실천하다, 수행하다, 안내하다. 이것은 삶을 누리다. 그런 말입니다. 영위하다. 더욱이 그 경험은 어떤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삶을 누리는, 실천하는 방식도 바꿔버렸습니다. 이번 경험 어떤 경험이죠? 예, TV쇼에서 하는 그런 다큐멘터리 하는 그런 실험이었잖아요. 그거. 예, 노인 분장 해가지고 살기. They hope, 그들은 희망합니다. That, 뭐뭐라고, this documentary will help raise awareness of the problems the elderly continue to face and help young people have a more positive view of growing older. 이번에 한 이 다큐멘터리가 인식을 높이는데 도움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무엇에 대한 인식일까? 명사, 명사, 동사니까 노인들이 계속해서 접하는, 마주하는 그런 대해야 되는 문제에 대한 인식을 고양시키는데 도움을 주고, 끝난 거예요. 또 하나 또 있어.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긍정적인 견해, 뭐에 대해서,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것, 늙어간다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 견해를 갖는 데에 도움을 주기를 그들은 희망하고 있어요. 아, 이 다큐멘터리를 보고 이제 노인들이 직면하는 문제점이 뭔가 이런 것에 대한 인식률을 좀 높이고 젊은 젊은이들도 늙어가는 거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관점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본 겁니다. 예. 이제 저도 늙었습니다만 우리 청소년들도 언젠가 눈 한번 딱 감았다 뜨면, 예, 제 나이가 훌쩍 더 있을 겁니다. <laughs> 예. 예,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인생에 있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